이거 이뻐. 애가 이뻐. 그래서 하고 싶어. 이거 게임 추천해 봤을 때 되게 이뻤어. 와, 미친! 오, 미친! 야, 재밌겠는데? <laughs> 아, 이런 게임 재밌지. 고콜. 뭐가 흔들려? 뭔 소리야? 홀리 쉣. 노래가 미친 6개네요? 해볼까요? 여기는 어려울 것 같아. 어려울 것 같아, 어려울 것 같아. 와, 여친도 이뻐. 미친. 다 이뻐. 다 이뻐. 이분이 여자를 잘 그린 것 같아. 오, 달링. 우리 또 어디 있는 거예요? Where the heck are we? 아, 여기 남친이 얘기를 하네요. 모르겠어. 야, TV 속에 들어간 것 같은데 말이야. 기비와 다리. 아? 나니? 어이, 조심해. 아, 시스템에서 날 잡으려고 보낸 건가? 참나. 에? 저기요. 야, 더 이상 방해를 안 하겠다고 하는데 계속 이렇게 쫓아오는 거 진짜 와, 에바 아니야? 와, 화살표도 살짝, 어머나. 뭐야? 인셉션이야? 야, 노래가 인셉션이야? 미친, 웅장한데? 남친 생기게 스카이가 바나나만 했노. 여기서 잘생기게 나오네요. 야, 치는 거임? 우와, 개이뻐! 야, 웅장한데? 인트로곡인가요? 저거 머리 흔드는 거 귀엽네요. 레어를 잘 해냈네. 머리 레어가 따로 있는 건가? 야, 목소리 좋네요. 오, 살짝 리믹스를 넣고. 오, not bad인데? 야, 인트로곡으로 잘 선택했다. 웅장하네요. 오, 뭔가 진짜 바이러스 걸렸다는 느낌을 잘 살린 노래 같아요.
목소리가 다운됐다고 위로 올라가는 음을 뭐라고 해야지? 글쎄요, 살짝 그 뭐 찌지직거린다는 게, 와우, 컷신도 있네요. 야, 뭔가 녹는 것 같은데 근데 얘? 아닌가? 그냥 눈을 저 따위로 표현한 건가? 채, 시스템에 보낸 코드라니 생각보다 강하군. 하지만 나를 잡기 놔두지 않겠다. 니게룬다요? 아니, 아니, 나 그딴 게 아니라, 이런 소리나 이런 애니 특 절대로 내 말을 듣지 않음. 말만 들으면 되는데 절대 말 안 들음. 오해 때문에 아, 순간, 야, 순간 노래 <laughs> 순간 PTSD 올 뻔했어. 순간 PTSD 올 뻔했어. 오, 트리키 노래가 되게 셌는데 순간. 드드드드드. 진짜 내 말만 들으면 오해 안 풀리고 진짜 시즌 하나는 쉽게 넘길 수 있는데 <laughs> 오해 때문에 막 그 일이 snowballing 돼가지고 엄청 커지잖아요. 으휴. 야, 근데 저 5개 연타 가능한 거야? 저 가능해? 되게 많이 나오네? 4개까진 가능해도. 아, 오류 걸린 노래가 강하네요. 되게 마음에 듭니다. 솔직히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그건 진짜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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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났어, 화났어, 화났어. 괜찮아? 야, 아니, 말 좀 들으라고, 야, 아름다운 여자야, 진짜. 으흐. 야, 침착해. 너 진짜 mistaking이야. 우리 뭐 시스템이가 뭔 그딴 게 아니라 어쩌다가 여기 온 거라고. 어. 아, 그래? 아, 미안해. 잠깐 이 세상의 코드를 확인해 볼게. 아, 아이고, 미안해. 야, 나 진짜, 아, 내 아우라 때문에 세계 에러가 뭐 생겼나 봐. 아, 괜찮아, 괜찮아. 이게 뭔 일인지 말만 해줄래, 일단은? 아, 난 사실 컴퓨터 바이러스임. 난 시스템을 피하고 있음. 난 절대 너 같은 애들을 다치게 하고 싶은 생각은 없었다고. 에러는 나의 바이러스 아우라 <laughs> 때문에. 오, 오, 백인가? <laughs> 왕의 백인가? 이런 일이 일어나기를 바라지 않았어. 야, 근데 너 진짜 뭔가, 야, 힘이 들어 보여. 괜찮아? 야, 우리는 뭐 딱히 어디 갈 데도 없고, 야, 그냥 잠깐 너 뭐 일단 좀, 쉴까? 괜찮아? 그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발그레 하는 거 귀엽네요. 가볼까요? 근데 아무리 봐도, 야, 그래. 모습이 변신했는데? 각성 모드야? 아니면 이제 그건가? 전투 모드 off인가? 전투 모드 껐다 뭐 그런 건가요? 바이러스는 빡치는데 이 바이러스면 괜찮을 듯. 맞아요. 저도 바이러스 개빡치는데 이런 바이러스면 환영이지. 내 컴퓨터에 애니 귀여운 애니 여자가 산다고? 절대 못 참지. 아, 제가 목소리 좋다. 뭔가 하이톤인 게 막 마음에 안 드는 하이톤이, 막 짜증나는 하이톤이 아니라 되게 아름다운 하이톤이에요. 이런 바이러스가 정보 다 빼가지고 <laughs> 해커한테 전달. 이 부분 좋다. 비트 봐, 미친. 하긴 만약에 바이러스를 이런 식으로 만들었으면 사람들이 많이 깔지 않을까? 그리고 더 효과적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아, 근데 저기 오른쪽 위에 있는 애가 되게 시강인데 채팅 지점에 안 보이려나? 오른쪽 위에 진짜 눈이 되게 큰 애가 있거든? 좀 무서워. 눈동자가 없어 애가. 되게 좀 무서워. 오른쪽에 반도 닮았어요. 실제로 피카츄 랜섬웨어가 있었는데 프로그램 파일을 없애는 능력을 가진 놈이 있었다 하나 친절하게 파일 지워도 댕? 이라고 물어봐 <laughs> 피해를 그렸어. <laughs> 야, 피카츄가 귀엽게 파일 지워도 댕? 이라고 하면 야, 지워야, 야, 지우개 놔둬야지. 지우개 놔둬야지. 그래야지, 그래야지. 그게 나의 진정한 바이러스 폼이었어. 놀라지 않았으면 좋겠네. 아야, 별로 우리는 사실 그것보다 훨씬 더 무서운 거를 많이 봐가지고, 아니 솔직히 좀 많이 이뻤어. 되게 멋졌음. 아, thank you. 잠깐만. 야, 뭔가 이상한데? 뭐, 왜? 뭐 들어왔나? 시스템에서?
나쁜 놈이구나. 아, 찾았다, 바이러스 R. 아, 야, 근데 찾는 사람도 좀 백신이군요. 시스템이 백신이구나. 백신도 잘생겼음. 젠장. 또 찾았네. 야, 제발 이 게임에, 게임이 안정성을 위해서 제발 꺼져줄래? 야, 나 19살임! 뭐라 했나봐. 내가 너랑 같이 따라갈게. 야, 예전에 그랬어야지. 야. Objection! 이있음! 야, 왜 걔를 잡으려 해? 뭐 잘못한 것도 없잖아. 야, 바이러스잖아. 원래 시스템에 있으면 안 될 애였어. 그거만으로도 존재만으로도 악행이야. 와, 너 인성이 참 싸가지가 없구나. 야, 엄마는 잘 계시니? 바이러스라고 해도 해 안 끼치고 이쁜 캐면 문제없어. 아, 그럼요. 미친. 좀 강하군? 야, 그래, 이 컴퓨터는 뭐 노래로 다 바이러스를 없애는 건가? 되게 신기하네요. 동타 연습! 어! 하! 그렇지. 좀 익숙해졌던 거 이제. 헤이! 아, 노래 좋아. 일러스트도 멋지고. 어머, 야, 야. 미친. 버텨! 산으로 갈 뻔. 와. 격리당할 뻔.
후! 쉽지가 않네요. 저 중간 부분 되게 어려웠어. 뭔가 동타랑 이상한 것들이 잘 섞여가지고 좀 쉽지가 않았어요. 카메라 같은 것도 만들고 싶었는데 뭔가 어중간하게 따라간 것 같은. 글쎄요. 저는 되게 잘 만들었다고 생각해요. 뭐야, 이건 소리가 없어? 그냥 싸우는 거야? 얘 여자예요. 네? 아무리 봐도 남잔데? 와, 저거 어떻게 치는 거야? 미친. 야, 키랑 비트랑 따로따로 노는데? 키매핑이랑 비트랑 따로 노는데? 저건 키매핑 완전 잘못됐다. 비트가 한 발짝 일찍이네. 호! 음소거! 뭐가 음소거 됐어. 야, 막 펜으로 막 존나 공격하는데? 오, 쉣! <gasps> 네? 네? 그거 기억나. 어떤 예전 영상인데 애들이 귀여운 꼬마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남매였던 것 같은데 오빠가 이제 막 오빠라 해도 막 6살인가 5살인가 그래. 자기 이제 친여동생한테 야! 이쁘면 다냐? 여자가 응! 이쁘면 다야! 하면서 남자가 그래 나 다 해라! 하면서 아! 버텼다! 아, 쉣!
<laughs> 스패밍에. 와, 진짜 아까 그 부분 진짜 진짜 집중했어요. 와, 진짜 집중했어요. 와, 씨발 새끼. 와, 나 이런 애들 제일 싫어. 마지막에 진짜 이 새끼들 진짜 마지막에 진짜 아주 그 쥐를 똥 싸고 앉았어. 진짜 바르스월 이번엔 운이 좋았지만 다음엔 없을 것이다. 정말 고마워, 나를 위해서. 쪽! 쪽 해줘. 쪽 해줘. 너를 만나서 너무 다행이야, 친구들. 난 이제 너희들이 집 가게 도와줄게. 나중에 심심하면 자유가 되면 나는 여친 찾아와. 나중에 피자나 먹자고. 아니면 도너츠. 알았어. 짜이찌엔. 중국 게임이니까. 아, 그리고 스크린 바깥에 너 이 모드 해줘서 너무 고마워. 좋은 날이 있고 좋은 날이 있기를 바래. 라고 하네요. 휴, 깼다 깼다. 자, 이게 있는데 노래가 하나예요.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여친 앞에서 바람만 해봤자고? 그런가? 그렇지. 아, 왔네. 여기는 다른 차원이야. 난 너랑 싸우고 싶었어. 내 진정한 목소리를 들을 기회라고 생각해. 아, 그리고 네 목소리라면 너무 걱정하지 마. 남친 목소리 빌렸거든. 그러니까 이제 남친이 아니라 나랑 1대1, 현재 저 뉴커뎀이랑 1대1을 뜨는 거라고 생각하면 편하겠습니다. 들어와 이 새끼야. 아, 얘가 진정한 목소리예요? 야, 목소리의 문제가 아니라 노래 개 길어. 노래 빠 안 움직여. 진짜 목소리 훨씬 좋은데? 아, 진짜 목소리 너무 좋다. 야, 이거! 그러지 마. 너도 그러지 마. 아까 진짜 나 집중력 다 썼단 말이야. 나 집중 모드 쿨다운 아직 안 됐단 말이야.
아, 노래 좋다. 그리고 캐릭터가 너무 이뻐가지고 할 맛이 좀 있네요. 야, 움직이는 것도 뭐 미친, 나 놓쳤나 보다. 움직이는 것도 되게 멋져가지고 굉장히 마음에 드는 모드입니다. 음? 와타시를 뭐 잊지 마라 뭐 그런 건가요? 잊지 말아줘 뭐 그런 통역이 필요하다. 나는 영어가 한계야. <laughs> 어? 야, 이 새끼야! <laughs> 페이크였냐? 노래 반도 안 하는데 젠장. 아니요, 야이 쉐기요. 쉐기 있잖아. 스쿠비두 쉐기. 가끔 뭐 요즘 뭐 이제 흔히 좀 이제 좀 정신 나간 패턴을 보여주는 거가 있으면 프나펑 쉐기를 이제 모티브로 야이 쉐기야 라고 할 때가 많습니다. 야이 쉐기야. 이런 쉐기 같은 여자. 쉐기 보고 싶다는 말이죠? 절대 아닌데요? <laughs> 절대 아닌데요? 1, 2, 3, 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선생님! 와, 진짜 집중 1도 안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훅 들어오시네요, 선생님. 이런 쉐기 같은 여자. 이럴 때 하는 소리입니다. 이런 쉐기 같은 여자. 이런 쉐기가. 하지만 웃으니까 참아주겠어요. 웃으니까. 저는 관대하니까요. Thank you. 정말 재밌었어요. 다시 만나기를 바래요. 자, 일단 지금은 빠이빠이 하면서 바이러스 R이었습니다. 재밌네요. 저는 되게 재밌었어요. 프리플 혹시 훑어보고 없는 것 같으니까요. 다행히. Thank God. 노래가 재밌고 캐릭터 이뻤고 스토리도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정말 추천하는 모드라고 생각해요. 재밌었네요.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손풀기 드디어 끝났으니까 손풀기가 1시간 반이나 한 것 같은 건 그거는 이제 기분 탓이고요. 저는 바이러스 있으면 너무 행복하긴 하겠지.